농업이 좀 더 키워드가 될 것이고 청년 농부에 대해서 조금 많은 사람들이 좀 중요하다는 인식을 가질 것이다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었어요. 그래서 이 영화를 만들고 이 여행을 하는 것은 앞으로 우리 한국의 어떤 미래에 대해서 아주 긍정적인 그런 영향을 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고요. 그리고 좀 기억에 많이 남는 부분은요. 좀 많긴 한데 제가 가장 좋았던 말은 그 청년들이 일상에서 정치를 해야 된다라는 말을 했을 때 저는 되게 좋았어요. 그러니까 저희가 이렇게 살아가는 것들, 그리고 아주 좀 개인화돼버리고 많은 것들을 포기해버리고 하는 것들이 어떻게 보면 그 국가를 어떻게 운영하는지 그 비용들이 어떻게 쓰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이런 상황들이 생겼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러니까 그 친구들도 너네가 일상에서 그런 것들을 하지 않으면 아마 어떤 변화를 만들어내긴 힘들 것이다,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했거든요. 그 이야기를 듣고 나서부터 많은 부분에 있어서 아, 그렇구나. 우리가 이렇게 그 관심을 가지지 않으면 그 농촌에 노인정이 생기는 것처럼 어떤 청년의 공간이나 이런 것들이 생기지 않겠구나. 그리고 청년 농부들을 위한 뭐 주거나 토지를 해결해주는 그런 정책이나 이런 것들이 생기지 않겠구나. 그럼 청년들이 자라나지 못하면 우리 밑에 아이들도 그리고 앞으로 노인이 되신 분들도 우리가 어떻게 케어를 할 수 없겠구나. 뭐 그런 전반적인 것들을 좀 많이 느끼게 됐습니다. 네. 화이팅.
형님이 워낙 또 말을 잘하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다음 순서 되면 좀 긴장이 많이 되더라고요. 저 같은 경우는 크게 이렇게 큰 포부를 가지고 시작을 했다기보다는 그냥 이제 어릴 때부터 농촌에 살았었고 그냥 봐왔던 곳이 농장이었는데 그냥 외국에는 또 어떤 농장들이 또 많이 있었을까 그냥 궁금증 하나로 그냥 시작을 하게 됐어요. 근데 이제 하다 보니까 이렇게 영화도 찍게 됐고 다양한 걸 느끼게 됐는데 마지막에 보셨던 그 네덜란드 농장을 저는 항상 얘기를 많이 하는 편인데요. 그 농장에서 제가 시골에 있으면서 느끼지 못했던 그런 농장들을 많이 느꼈어요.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같이 커피를 마시고 일을 하고 소통을 하는 그런 공간을 제가 이전에는 어느 농장에서도 느껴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곳에서 좀 많은 영감을 받았었고, 특히나 조금 몸이 불편하신 분들도 그렇고 저희 여행객들도 그렇고 같이 이렇게 소통하는 게 저는 많이 와닿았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그런 농장을 만드는 게 또 하나의 목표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
네, 혹시 감독님들의 답변도 필요하신가요? 이걸로 충분히 정리가 돼서. 네, 다음 질문 주신 기자님께 마이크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문화뉴스 장무기 기자입니다. 영화 잘 봤고요. 지금 감독님 분 중에 어떤 분이 대답을 하셔야 할지 모르겠는데 작품을 보니까 확실히 작년에 개봉했던 워킹홀리데이나 잉여들의 히치하이킹처럼 그 두 개의 다큐멘터리 약간 좀 많이 좀 섞어서 좋은 점들만 좀 부각한 것 같은데 이 두 분이 아마 아까 에필로그 보면은 뭐 더 많은 나라를 이렇게 더 돌아다닌 거 그런 것 같은데 특별하게 이제 이 그 부분만 설정하신 뭐 이제 몇 개국만 유럽의 몇 개국만 설정하신 이유와 어떻게 전체적으로 틀을 짜셔서 연출하게 된지 듣고 싶습니다.
일단 그 전체적인 그 이야기 줄거리는 그 앞에 모내기를 시작하면서 시작하고 그다음에 최종에 이제 벼베기를 하면서 수확하면서 영화가 끝나는데, 그 사이의 농장들은 이제 그 기본적으로 이탈리아의 그 농장들은 지금 현재 우리 상황과 같은 비슷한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청년들이 뿔이 나서 자기들에게 그 어떤 기회를 달라고, 그다음에 땅을 달라고 뭐 그 투쟁하는 공간이고, 그다음에 이제 그 알프스 산맥 하나를 넘어갔을 뿐인데 그런 청년들을 위해서 그러니까 그 재단이나 국가나 사회에서 그 지원을 통해서 그들의 꿈을 갖다 그 incubating 할 수 있는 그러한 시스템을 보여주는 거고요. 그다음에 이제 그 후반에 그 중간에 나왔던 그 농장들은 사회에서도 그 많은 사람들이 그 자기의 그 땅을, 그 땅이라는 게 사실 굉장히 그 유한한 공간이기 때문에 이러한 자원들을 갖다 어떻게 효과적으로 쓰는지에 대한 부분이고, 그 다음에 나온 그 벨기에 CSI 같은 경우는 가장 중요한 문제이긴 한데 소비자들과 생산자들이 어떻게 효율적으로 그 어울려 살면서 그 농업이라는 그 업을 가지고 어울려 살면서 소비자들은 좋은 먹거리를, 그다음에 생산자들은 좋은 먹거리를 만들어서 소비자들과 같이 공유하는지, 이러한 부분들이고, 마지막은 기성세대가 어떻게 그 이 청년들을 바라봐야 될지, 그러니까 프랑스의 그 애플사이다 농장이라든지 그다음에 네덜란드의 그 양농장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그러한 부분들을 이야기하는 농장으로 그 추려서 편집을 했습니다.